문재앙이 싸지른 가장 악행 중 하나가 저출산이죠. 아니야, 예전부터 저출산 기미가 보였어. 그건 아니에요. 이명박 박근혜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떡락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는 등락을 거듭하는 수준이었는데 문재앙 임기 5년간 완전 떡락했어요. 지금 0.6명대로 추락했어요. 윤석열까지 바톤 터치 받아서 완전 나라를 망조로 안내하고 있어요. 한민족 소멸각입니다. 지금 합계 출산율 0.7명, 중세 흑사병 수준이라고. 합계 출산율이 2023년 4분기에 0.65인데 지금 0.6 너무너무 심각한 거예요. 전쟁 국가보다 낮은 출산율이에요. 이런 거는 걱정이 안 돼요. 국힘 정치인들은. 희한하죠. 문재앙도 참 희한한 인간이에요. 문재인 정부 5년간 저출산 예산으로 146조 원이나 썼어요. 근데 평균 1점대 정도를 등락을 유지하던 출산율을 0점대로 떡락시키고 완전 미치도록 사회를 분열시킨 게 문재인의 업적이에요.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만 해도 1.2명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더 사회를 갈기갈기 분열시키고 경쟁을 심화시키고 서로 물어뜯고 싸우고 우울증 공화국을 만들고 자살 천국을 만들고 이런 지옥 같은 세상 만든 게 문재앙의 업적입니다. 외교의 국격을 올렸다고요? 경제 좋았다고요? 그런데 이렇게 나락으로 갈까? 146조 원을 어디다 썼을까? 146조 원을 출산하는 가정 1인당 1억씩만 줘도 146만 명한테 나눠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냥 1억씩 뿌리는 게 나을 뻔했어요. 그랬으면 상당히 출산이 올라갔을 텐데 어디다 쓴 거예요 도대체 146조 원을. 문재앙과 카르텔들이 헤쳐먹었겠죠. 저출산 예산 사업에 제대로 쓴 게 없어요. 군인 군무원 인건비 987억 원, 학교 재건축 비용 1조 8,200억, 프로게이머 발굴, 국내 관광 지원, 지역 문화 진흥, 아동수당 지원 6조 원밖에 안 했네요. 146조 원 중에 얼마나 찰지게 헤쳐 드셨을까 문재앙은. 그러면서 자살공화국, 우울증 공화국을 만든 게 문재앙의 업적이에요. 정말 가장 큰 업적. 윤석열 정권 탄생, 검찰 정권 탄생과 자살공화국 만들기, 우울증 공화국 만들기. 지금 하루에 40명씩 자살을 하고 있어요. 2024년 자살 건수가 13년 만에 최대. 이게 윤석열 탓만도 아니에요. 문재인과 윤석열의 콜라보 작품입니다. 작년에 1만 4천여 명이 자살을 했어요. 자살률 11년 만에 최고 수준, 자살 건수 13년 만에 최대 수준. 근데 남자가 여자보다 2배 많이 자살했답니다. 50대 남성이 최다 자살을 했고 40, 50대가 전체 자살자 수의 40%나 차지하고, 중장년 40, 50대 남성분들이 왜 이렇게 자살하는 비율이 높을까요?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런 거예요. 쉽게 얘기하자면. 제대로 장사되고 돈 잘 벌면 우울증 비율, 자살자 비율도 줄어듭니다.